하루 3분의 말씀 묵상을 통해 당신의 삶에 기적을 체험하세요. 믿음의 4대를 세우는 성경암송 72구절, 온전한_인격, 감정의_온전함. 요한복음 15장 11절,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성경은 항상 기뻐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항상 기뻐하고 계시나요? 요즘은 코로나19로 외출도 외식도 여행도 하기 힘들고 사회적 경제적으로 위기라 우울한데 어떻게 기뻐하냐고요? 기뻐할 수 없음에도 기뻐함으로 성공한 한 여성을 소개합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유머로 성공한 한국 출신의 여성 기업인이 있습니다. 바로 진수 테리라는 분입니다. 그녀는 미국을 대표하는 100대 여성 기업인의 선정, 소수민족을 위한 국제무역 공로상 수상, ABC 방송 선정 올해의 아시안 지도자로 선정된 적도 있는 사업가입니다. 어떻게 그녀가 미국에서 유머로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부산의 평범한 집안에서 태어나 부산대학교 섬유공학과 졸업 후 남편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간 그녀는 안 해본 일이 없이 하루 12시간씩 일하며 성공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의류회사에서 7년 동안 주말도 없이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루아침에 해고를 당했습니다. 그 후 다른 의류회사의 생산 담당 매니저로 취직하여 회사 매출을 3배로 올리는 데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승진해서 매번 탈락했습니다. 자신의 문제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 전 직장의 상사에게 연락해 당시 자신의 해고 이유를 물었더니 놀랍게도 대답은 재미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이 미국에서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가 영어를 못해서도 동양인 이민자라서도 미국 대학 졸업장이 없어서도 아닌 재미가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에 어이가 없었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바꾸는 fun training에 돌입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fun 경영 강사로 변신하여 구글, 야후, 애플 등 실리콘밸리를 비롯한 미국 기업과 조직의 fun 경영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미국 최고의 fun 경영 컨설턴트가 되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에서는 7월 11일 진수 테리의 날로 정할 정도로 그녀의 성공은 눈부십니다. 동양인으로, 여성으로, 그리고 서툰 영어로 그녀가 미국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웃음입니다. 그녀는 역발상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재미없고 유머 감각 없고 웃지 않고 심각하기만 했던 그녀가 주저하지 않고 자신의 약점을 발판으로 기쁨 충만한 새로운 인생길을 개척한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기쁨을 주는 것은 무엇인가요? 무엇이 여러분을 분노하게 하고 무엇이 여러분을 기쁘게 하나요? 하버드 의대 정신과 교수 조지 베일런트는 지난 66년간 하버드 대학교 졸업생 268명의 인생을 추적했습니다. 연구팀은 학교 성적이 졸업 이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한 연구를 했는데 조지 베일런트 교수는 이렇게 결론을 지었습니다. 우리가 발견한 것은 대학의 성적 점수가 이후 50년의 인생에 전혀 영향을 끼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삶의 역경에 처했을 때 웃음으로 극복한 사람들이 가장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잠언 17장 22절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잠언은 마음이 즐거우면 신체가 건강하고 영이 상하면 뼈가 마르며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고 마음의 근심은 몸과 마음을 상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기쁨을 얻고 어떤 사람은 불평, 불만, 원망만 합니다. 참 기쁨은 영이 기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그리스도인에게 허락하신 구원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길 원하십니다. 구원의 기쁨이 있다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현실에서 아무 문제도 겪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지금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가 어떤 것이든 상관없이 주님이 함께 하시는 동행의 삶을 경험하는 기쁨이 충만하다는 뜻입니다. 고통도 환난도 좌절도 실패도 적대감도 분노도 노여움도 불만도 가난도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웃으면서 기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기쁨의 종교입니다. 성경은 우리들을 향해서 항상 기뻐하라고 명령합니다. 빌립보서 4장 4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항상 기뻐하라. 하나님은 우리가 기뻐하고 웃으며 건강하게 살도록 우리 인체를 조직하셨습니다. 기뻐하고 웃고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은 인간에게만 웃음의 특권을 주었습니다. 참 기쁨, 진정한 기쁨은 무엇에서 올까요? 기쁨은 예수님과의 만남에서 옵니다. 하박국 3장 17절에서 18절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기쁨은 환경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소유에서 오는 것도 아닙니다. 바울은 가정도 재물도 건강도 소유하지 못했고 평생 환난과 핍박을 당하며 가난하고 불행하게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기뻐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었고 항상 주님 안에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쁨은 성도의 사랑에서 옵니다. 빌립보서 4장 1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서 서라. 바울은 주님 안에서 그리고 성도들의 사랑 안에서 기뻐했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기를 생각하며 사랑의 선물을 보낸 것을 생각하면서 바울은 너무나 기뻐했고 그들을 가리켜 나의 기쁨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도 성도들, 이웃들, 가족들의 사랑과 교제 안에 있으면 평생을 기뻐하면서 살게 됩니다. 그리고 기쁨은 수고하며 일하는 데서 옵니다. 전도서 3장 13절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사람은 수고함으로써 기쁨을 누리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수고할 때 우리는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바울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고 환난과 핍박을 더 많이 받았기에 더 크게 기뻐했습니다. 우리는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게 아니라 웃기 때문에 행복합니다. 요즘 웃을 일이 없으세요? 예수님 때문에 그냥 한번 웃어보세요. 웃음은 자신을 변화시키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대로 전염되는 행복의 바이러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뻐하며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기쁨은 성령의 열매이며 모든 환경을 바꾸는 씨앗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오늘도 웃음으로 시작하여 웃음으로 감사하며 기쁨 충만한 오늘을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쁘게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답답하고 어려운 현실, 고통 중에도 미소를 지을 수 있는 영적으로 성숙한 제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과 저와의 관계가 회복되고 기쁨이 회복되게 하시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기쁨 충만한 삶을 살게 하소서. 항상 기뻐하고 찬송하고 섬기며 저의 몸과 영혼이 강건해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